오늘 해볼 게임은
Suspicious person information.
일본어로는
不審者情報。
라고 하고요. 한국어로는 수상한 사람의 정보 라고 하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고요. 스토리는 최근 이 주변에서 수상한 사람들이 자주 목격되, 목격된다고 합니다. 당신은 집에 잘 돌아갔습니까? 라고 합니다. 바로 들어가 봅시다. 게임 스타트. 별로 좋은 소리가 들리진 않네요. 어! 더블유에이에스디, 그 다음에 물폰 때문에 소리를 못 듣는다. 화면만 봐야지. 거짓말하지 마요. 무서워서 안 보는 거죠? 다 알고 있습니다. 무서워서 소리를 안 듣는 거지. 자, 오늘도 일 열심히들 했고요. 다들 집에 가서 잠이나 잡시다. 어... 에, 에베베? 에베베. 오케이. 아, 썩을 게임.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아, 왜 다 영어야. 했... 일어 성우라도 있었으면 내가 읽어줬을 텐데. 아니, 들어서 해석해줬을 텐데. 음... 미국 무단, 무단횡단 할까 말까? 한자는 못 읽으시나요? 네, 한자 잘 몰라요. 몰라리? 제가 듣는 거는 진짜 거의 엄청 잘 듣거든요. 왜냐하면은 난 영화도, 영화도 그냥 듣는 것도 안 들으면서, 아니 뭐냐, 자막을 안 보고 그냥 보기 때문에 영화나 뉴스도 다 챙겨보고 하니까. 근데 결국에 한자를 못 읽겠더라고. 한자를 몰라. 저기요? 저 신호등 건너야 되는데요? 여러분? 몰라리? 나 그냥 가? 나 그냥 간다? 신호등이 안 바뀌네요. 바뀌었나? 안 가, 안 가, 안 가. 거지 같은 게임. 계속 갑시다. <laughs> 에? 저기요, 이거 신호등 좀, 아, 바꿔, 바꿔주세요. 아, 갑시다, 갑시다.
어! 너 Please be careful. Well then. 뭘 봐, 이씨. 이진님 밤길 조심하세요. 에이, 저는 밤길 조심할 것도 없죠. 나는 그냥 뚜시 따시 하면 되잖아. 여러분들이 더 조심하세요, 밤길. 내 방송 지금 저기 돌았나. 내 방송 생방송 보시는 분들은 대체적으로 여성분이잖아, 아마도. 남성분들도 있긴 한데, 근데 남성분들은 다들 게임하러 가셔가지고 다들 조심하세요. 주먹으로 칼은 이길 순 없죠. 그치? 나 아까 광대할 때 배때지 칼빵 맞는 거 봤잖아. 다들 조심하시고요. 아, 깜짝아. 놀래라. 썩을러 봐, 너 거기서 뭐해. 아, 진짜 깜짝 놀랐네. 씨, 깜짝아. <laughs> 쟤, 쟤 저기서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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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뭐야, 저거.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아, 씨, 그냥 하늘이나 보면서 걸어가야지. 아! 레이코, 나랑 같이 가자. 레이코. 어? What the fuck? 어, 레이코? I wonder what's wrong. 뭘까요? 왜, 왜, 왜 날 보고 도망갔지? 내 얼굴이 그렇게 못생겼나? 미안해, 그럼. 와! 아, 왜? 너 여기서 뭐? 너, 왜, 여기서 뭐 하는데? 진짜 깜짝 놀랐네. 그러니까, 아, 놀래라, 진짜로. 어? 점점점. 뭐, 뭐라는지 모르겠으니까 일단 갑시다.
아, 뒤에 왜 이렇게 쫓아올 것 같냐? 아, 나, 나도 진짜 깜짝 놀랐어요. 아, 놀래라. 아, 소리 질렀어. 미, 미안해요. 막혔다. 어, 여기 이쁜데? 어, 카메라로 찰칵? 찰칵? 어, 이 각도 좋은데요? 카메라로? 찍어주면 잘 나올 것 같은데요? 안 무섭긴 한데, 아, 나도 무섭다고 한 적 없어. 뭐가 무섭습니까, 이게? 안 무섭습니다. 아, 그래도 역시, 아, 깜짝아. 어? Something fire. 레이코 하우스. 어? 집키를 놓고 갔대요. 어, 집키 찾아주러 갑시다. 아, 집키 돌려주러 갑시다. 오, 나의 신. 제가 당신의 신입니다. 어? 그럴 리가 없죠. 그래서 레이코 집이 어딘데? 이거 신호등 건너야 되나? 뭔가 건너야 되는 것 같죠? 신호등? 문을 열어라. 갑시다. 아! 이 돌았나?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운전 똑바로 안 해? 차 사고 내고 싶어 진짜? 어, 나 자꾸 뒤돌아보게 된다. 그 아까 그 이상한 빡빡이 때문에. 민둥머리 때문에 자꾸 돌아보게 되네. 하늘이라도 보면서 갑시다. 어, 하늘 이쁜데? 사진 어디서 가서 왔대? 헤이, 레이코? 너 여기서 뭐하냐? 응? 아니, 야. 너 뭐야? 너 뭐야? 왜 사람 얼굴 보고 막 쓰러져? 미츠케타. 내가 너 찾았다. 오! 달리기 된다. 뭐, 니 얼마나 빠른데? 니 얼마나 빠른데? 에이, 에이. 야, 근데 조금, 좀 그렇다. 빨리 갑시다. Run to apartment. 여기에요, 집이. 아까 짤그랑 소리 나던데 차키, 집키 떨궜나봐요.
I'm a hospital better. 어, nurse, 뭐, 에, 샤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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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브랑. 아이, 알아서 해석해. 나 몰라. Close. 엔딩 A. 엔딩 B가 백 퍼센트 있을 거예요. Skip합시다. 엔딩 B가 있을 거야. 아까 전에 차키 차키. 빨리 끝낼게요. <laughs> 자, 레이코랑 대화하고 이제 뒤를 싹 돌아봤을 때 미치겠다. I have to run. 도망갑시다. 무제한 달리기야 이제. 갑시다. Apartment 차키 다시 가져왔어요. 들어왔어요. 관심 없어. 나 영어 할 줄 몰라. 썩을 게임. 아, 진짜 방구석 봐라. 진짜. 아, 나 진짜 방구석. 아, 진짜 이 방구석 와. 호로요이 진짜 이 방구석 와. 와, 진짜 와. 어우, 제 방 되게 깨끗해요. 전 진짜 깨끗하게 하고 살아요, 여러분들. 와, 진짜 너무 더럽다. 내가 이렇게 반응하잖아. 난 집안에서 하도 참교육을 당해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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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laughs> 그러게요. 자신감 높은 거는 보기가 좋네요. 나는 내가 수상한 사람이라고 생각도 못했다. 와. 자, 지금까지 했던 게임.
不審者情報。
영어로는
Suspicious person information.
이라고 하는 해외 인디 공포 게임이었고요. 아, 내 눈이 너무, 아. 다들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오늘 게임도 여기서 끝내도록 하죠. 다들 즐거웠습니다. 게임 끝. 아, 여러분도 해보십시오. 너무 재밌는 게임이었네요. 마지막 비엔딩까지 보시고요. 다들 즐겁게 게임하셨으면 좋겠습니다.